예, 요번에 볼 단어는요, extirpate라는 단어예요. E X T I R P A T E, extirpate. 앞에 x는 라틴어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바깥 의미겠죠. 그래서 바깥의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turpate라는 이 단어는요, 얘는 root란 뜻이에요. 그러면 extirpate는 뿌리를 뽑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근절하다 그런 표현을 써주죠. 뿌리 근자에다가 근절하다, 끊을 저자를 써주죠. 그래서 근절하다 뜻인데, 이 단어는 의미는 바깥에서 이제 뽑아버리는 거니까 완전히 이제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근절하다. 그죠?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또 이제 멸종시키다. 그죠? 좋아요. 그것도 이제 멸종시키다. 그것도 같은 의미고요. 뭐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뿌리째 뽑다. 그죠? 이것도 되겠고, 그다음에 구제시키다, 구제하다, 박멸하다, 뭐 이런 등등등등 뜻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동의어를 좀 봐볼 만한데, synonym으로 봤을 때는 exterminate, 이것도 완전히 terminate 끝내버리는 거죠. 밖으로 빼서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니까 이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wipe out, 완전히 이것도 없애버리는 거죠. 아니면 root out, 이것도 뿌리를 뽑아버리는 거니까 없애버리는 거고, 아니면 root up도 되고 up도 되고 out도 되고, 그죠? 아까 up, out. 다음에 eradicate, eradicate도 아예 없애버리는 거죠. 다음에 destroy, 그죠? 완전히 파괴해버리는 거니까 이것도 없애버리는 거고, 다음에 annihilate, annihilate가 우리가 전멸시켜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죠. 그런 부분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완전 폐지시켜버리고, 뭐 이건 좀 다른 개념이지만 없애버리는 거니까 abolish. 그리고 그다음에 get rid of. 그래서 이것도 보통 제거해버리는 거죠. 뭘 없애버린다라는 느낌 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뉘앙스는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extirpate라는 단어를 좀 봐봤고요. 이게 이제 근절하다, 없애다 이런 뜻인데, 동의어는 exterminate, 다음에 wipe out, root up, root out, eradicate, destroy, annihilate, abolish, get rid of. 조금 느낌은 달라도 같은 뉘앙스를 주는 것들이니까 한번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